그 사법부 독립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차장님께서 평소 생각하시는 사법부 독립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외부의 압력에 흔들리지 않고 헌법과 법률에 따라 양심에 따라 재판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외부의 압력은 정치 권력으로부터의 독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으로부터 독립된 것은 아니겠죠.
당연합니다.
그런데 대선을 한 달 앞두고 대법원이 정치에 개입하였다고 의심을 받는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이 판결은 선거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는데 어떻습니까, 차장님?
예, 판결에 대한 평가는 다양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네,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죠.
예, 뭐 거기까지는 제가 답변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차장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 판결은 지금 대통령 후보로 나온 어, 후보에 대한 판결이기 때문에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뭐 유권자가 판단하는데 참고할 수 있는 사항은 될 것 같습니다.
예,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판결은 사실상 대선 전에 확정이 어려운 것으로 보여집니다. 형사소송법상 그 상고 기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비교, 저기 다 확인해 봤을 때 그렇지 않습니까?
물리적으로 좀 어려운 측면은 있겠습니다만 제가 여기서 단언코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예, 물리적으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재상고에 걸리는 아주 즉일 선고를 한다 하더라도 이십칠 일이 필요하고 항소심에서 지금 필요한 재판이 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데요, 차장님.
그러니까 최종 확정까지 말씀을 하신다면 뭐 지금 파기환송심에서 어떤 속도로 재판을 할지는 현재로서는 알 수는 없는 상태고요.
네, 확정까지요.
또 뭐 가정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다시 재상고를 한다면 기간이 촉박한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촉박이 아니라 불가능해 보이거든요. 판사 정원이 몇 분이신가요?
삼천이백 명이 현원입니다.
예. 어제 판결로 판사 삼천이백여 분의 어, 명예가 무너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판사들이 정치적인 이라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제의 판결로 사법의 불신이 어, 극대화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제 조희대 대법원장께서 어제 판결문을 낭독하시면서 어, 대, 대통령 후보의, 대통령 후보의 허위, 어, 발언의 허위 사실의 판단은 어, 국민의 인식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던데요. 국민의 인식을 기준으로 한다면 어, 대법원은 폐지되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문제적인 상황에 대해서 누구든 책임을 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판사들의 지금 삼천이백여 분의 판사의 정치 판사라는 비판, 명예가 무너졌거든요. 누가 책임지시겠습니까?
누차 말씀드린 것처럼 판결에 대한 평가는 다양할 수 있고요. 어, 최고법원의 판단은 존중돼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이러한 정치적인 판결에 대해서 사법부의 독립이 무너졌는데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까? 화면 좀 올려주십시오. 차장님, 그 이십일 일 날 전원 합의체에 회부가 됐습니다. 맞죠?
예, 전원합의체에 회부된 시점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구 일 동안 한 것이 아니라 이 대법관들 열 분, 열두 분의 이 길, 기록을 소부에서 심리를 하다가 이 전체의 대법관, 그러니까 소부에 심리하는 대법관 외에 나머지 대법관은 몇 분이십니까? 소부 외에 전원 합의체에 합류하게 된 대법관은 몇 분이실까요?
지금 그 소부의 네 분이시니까 대법, 대법원장님 제외하면은 일곱 분이신 것.
여덟 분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일곱 분이시죠? 그런데 그러면 이 일곱 분은 이십일 일부터 기록을 본 겁니다. 왜냐하면은 소부에서 전원 합의체 회부가 이십일 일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십일 일부터 이십이 일 날 합의기일이 있었고요. 이십이 일은 노태악 대법관이 회피하는 합의를 했습니다. 그렇죠.
아, 제가 대법관님들의 합의 과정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 판결문의 그 보충 의견에서 설시를 한 대법관님들의 의견 내용을 보게 되면 항소이유서와 답변서 의견서가 접수되는 대로 지체 없이 제출 문서를 읽었다라고 돼 있는 것으로 봐서는 어, 그와 같이 저, 문서가 접수되는 대로 검토하셨나, 검토하지, 아, 검토하지 않으셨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에는 그렇습니다. 글쎄요, 소부에서 심리하다가 전합으로 올라간 시간이 이십일 일이고 이십이 일은 합의, 노태악 대법관의 회피를 위한 합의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 대법관들이 이 기록을, 어, 이 사건을 검토한 시간은 이십일 일 이후부터 이십사 일까지, 그러니까 이십사 일 날 두 번째 합의에서 합의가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판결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다수 의견이 합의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합-, 이 선고가 났고, 그렇다면은 이 판결, 이 기록을, 이 육만 페이지, 칠만 페이지를 본 그 기-, 본 시간은 제가 보기에는 이십일 일부터 이십사 일 이 사이에 기록을 보고 자신의 의견을 결정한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제, 날림 재판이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화면 올려주세요. 법원행정처 자료에 따르면 이십일 대 총선 직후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돼서 국회의원들의 상고심 선고까지 걸린 시간이 평균 백십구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나 이재명 대표에 대한 삼, 상고심은 불과 삼십육 일에 해당합니다.
이, 이러한 육삼삼의 원칙은 사실은 당선자를 위한, 당선자를 기준으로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공직에 당선되어서 장기간 재판을 받으면 그 지위가 혼란스럽기 때문에 빨리 재판을 해서 그 지위를 확정시켜 주려는 것이지, 낙선자에 대해서 육삼삼의 원칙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은 맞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이 육삼삼 원칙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만 다른, 다른 후보자들, 총선에서 다른 사람들하고는 달리 졸속으로 삼십육 일 만에 재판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러한 이 그리고 이 대통령 선거에서 대통령, 당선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형사 소추를 할 수가 없는데도 그 상대방인 후보에 대해서만, 낙선자에 대해서만 육삼삼을 계속해서 고집했던 것은 윤석열 친구의 친구인 조희대 대법원장이 판사 삼천이백 명을 이끌고 정치